<laughs> 자, 예. 예. 간신히 일 승. 그대의 용기를 시험해 보겠습니다.
쓰랄!
성기사 시험 합격 애드릭.
우석! 명예롭게 싸우리.
둠해머를 위하여.
오늘은 성기사가 많네요.
반갑네.
같은 사람인가?
반갑네, 친구.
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.
이게 있어서 그나마 갈번 쓰는 게 조금 여유가 어, 좀 생겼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죽음과 마주해라.
엎드려!
엎드려.
아, 이게 힐토였으면 베스트인데 아쉽다.
정령도 좋지만 토템은 좋아.
뭐 사코에 오 오면 훌륭하죠? 아, 트위치 방제를 안 바꿨구나. 미안해요. 지금 바꾸겠습니다. 어휴, 저 뭐야. 헐, 저 뭐야. 잠깐만. 어, 나 막을 잡을 수 있네? 오, 예, 잡을 수 있구만.
커다란 총을 가져왔지.
이거 쓴 다음에 용폭 쓰면은 딱인데? 도발! 아, 아쉽다.
우리의 비밀을 치려하다니.
헐? 이걸 예상 못했네.
저런 놈이 영웅이라니.
아니랬다. <laughs> 아니랬어. 삼 댐. 이거를 쓸 수는 있는데, 아, 그렇다고 이번 턴에 필드를 비우는 건 좀 부담스러운데, 아,
음, 한잔하자. 시간이 없네.
어차피 내 주문은 다 썼잖아. 파지직 한 장 남은 거고 차라리 실토를 가져오자. 저것도 명치 오겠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이고야. 이 사술 안 나오면 졌네요. 마지막 희망이다.
와, 여기 경치 좋은데?
음? 띠용? 일 코에서 토템에서 이 코가 된 얘가 제일 성공했네. 얘가 제일 성공했고 나머지도 그래도 좀 비벼볼만한 애들이 나오긴 했어. 공격력 높은 애들. 님이 핸드 숫자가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좀 어렵긴 한데.
조금 간지러울 수도 있습니다.
안 돼. <laughs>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안 돼. 야, 씨, 변신 제대로 하네. 아, 저런 게 변신이지.
내 방패 아르거스.
여제님을 위해.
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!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자, 꿈과 희망의 이 패랜드. 일 승 이 패.
쓰랄! 그 상대는 쓰랄!
하스스톤이 이렇게 슬픈 게임이었나요?
둠해머를 위하여, 서리늑대 부족을 위하여.
에이, 그럴리가요. 기분 탓이겠지. 아, 잠깐, 사술 들고 올 거 그랬나? 막 말도 안 되게 막 흑드라곤 나오고 이러진 않겠지? 그러니까 사술 들고 올 거 그랬다.
영 승 삼 패나 십이 승 영 패 하신 적이 있냐고요? 그럼 그게 왜 궁금한지는 모르겠는데, 예, 둘 다 해본 적이 있어요. 수천 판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뭐 있겠죠.
나와 함께 최후를 맞이해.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와, 여기 경치 좋은데?
과감하게 질풍하수인을 꺼내놓고 상대에게 압박을 주자. 엄청난 압박을 지금 느낀 거죠, 상대가. 굉장한 압박을 느꼈어.
내 눈은 뜨여 있다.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트로그가 최고다.
이거를 내야 다음 턴에 하늘골렘을 쓸 수 있잖아?
이건 어떨까?
다음 턴에 하늘골렘을 쓰고 싶은데 그냥 교환하자.
동력 주의, 차원문 생성 완료.
네, 그냥 교환해. 게을령하지 말고. 이 잡아야 돼.
물론이지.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이거 쓰는 대신에 이거를 낼까 말까 계속 생각했는데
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공격.
그래, 어디까지 간다고?
파지지가 한번 때려볼까? 조금 아쉬운데 괜찮아.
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뒤쪽이야.
널 저승으로 데려가주마.
종자야, 내게 오라. 준비됐습니다.
반가워요.
벌목기가 지금 교환비가 상당히 좋아요. 지금 벌목기가 하드캐리하고 있는 중이에요. 예, 벌목기 교환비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이건 해도 될 만한 타이밍이야.
나나나나나 농담하는 거지?
죽음과 마주해라.
나쁘지 않아. 아, 방금 그냥 명치 쳐도 됐다. 킬각 딸 수 있는데. 어차피 십, 십삼, 십사 뭐 킬각은 킬각이긴 한데 방금 명치 쳐놨으면 킬각이 더 가까웠겠지. 어?
푸엘탈라스를 기억하라.
힐토네? 잠깐만, 힐토면 이렇게 하자.
잘 있었어?
힐토가 나왔다면은 굳이 내가 어...
죽음과 마주해라.
먼저 정리하지 말고 명치를 쳐야 되는데? <laughs> 이거 이득 보겠다고 지금 방금 턴에도 명치를 안 쳤어요. 이득은 봐야 돼. 게임을 이기고 지고 뭐 킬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이득을 <laughs> 먼저 봐야 돼. 와, 얘 침묵 걸렸다. 삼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십일 데미지네. 십일 데미지. 일단 무클라는 무조건 잡아야 되고, 무클라 잡으면 사실 게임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.
이건 어떨까?
내 방패는 아르거스. 웰탈라스를 기억하라. 동자야, 내게 오라. 준비됐습니다.
유물을 가져오셨나요?
어휴, 깜짝이야. 사, 육, 팔, 십이. 끝났죠? 사, 육, 팔, 십이.
물 노려라.
사,
웰탈라스를 기억하라. 전장으로. 아, 정 그러시다면 한잔하지, 친.
일 데미 부족한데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아, 이승 이 패.
쓰랄! 그 상대는 제이나!
후회하게 해드리죠.
봤제?
둠해머를 위하여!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.
<laughs> 가자 가자 씨. 야, 일단 일단 써봐. 아우 씨, 이걸 지-, 아 일단 써봐. 공격할 수 있지?
마주해라.
<laughs> 미쳤다 미쳤어. 미쳤다 미쳤어. <laughs> 봤지? 이게 실력이지? 상대 제이나님 지금 얼어붙으셨는데 뭐 하십니까? 게임하다 말고 어디 가셨어요? 얼방 걸리셨나?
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어우, 가클라.
오늘이 네 제삿날이다.
재활용할까 이거?
한잔하지, 친.
아, 근데 이거 재활용은 너무 아니란데? 좀 아니란데?
한잔하지, 친.
왜냐면 영능에 죽는다고는 해도 영능을 강요하는 것도 괜찮긴 하거든요. 필드를 좀 안일하게 밀릴 수 있어서. 근데 뭐 그래도 손에 이제 괜찮은 카드가 많아서 약간 안일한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. 이거 지금 이거 써도 괜찮을 것 같고, 일단 하나는 박으면 돼. 하나는 박고 무클라를 지금 낼까? 어차피 뭐 도발 토템이 있으니까 무클라를 어... 내도 괜찮을 듯? 바나나 발라서 뭐 교환할 수도 있는 거고, 바나나 하나 발라서 교환한 다음에 힐을 해줄 수도 있는 거고. 어, 그래서 이거 뭐 안 잡으시려고?
불기둥 나오나요?
내 눈은 뜨여 있다.
힐토 안 나오면은 힐 안 하고 그냥 버리려고 그랬어요. 힐토 안 나오면 그냥 버리고 무덤검이나 뭐 이런 거나 이런 거 내려고 그랬는데 뭐 힐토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쓸 건데 어... 드로우를 볼까 먼저? 아니 이게, 이게 괜찮겠다.
내 방패는 아르고스.
어휴, 무클라 교환비 좋았어요 아주. 네, 무클라 교환비가 훌륭했어. 토템. 그렇지. 그렇지.
틈을 노려라.
에이, 뭐 토템 뽑는 것도 실력이죠. 뭐 새삼스럽게 왜 이래? <laughs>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잘 때린다, 야. 네 대. 어, 의문의 킬각이 나왔어요. 칠, 구, 십이. 의문의 킬각.
정말 놀랍군.
정말 놀랍군.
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.
의문의 킬각이.
<laughs> 야, 진짜 의문의 킬각이다 진짜. 아, 나는 이번 턴에는 킬각이 안 나오고 한 어, 다음 턴쯤 킬각이 나오겠거니 했는데 야, 타조가 길을 잃었어. 아버지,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 이 길 잃은 제이나의 모습이었습니다. 제이나 생명.